다이어트하는 방법 중 대표적인 게 이제 탄수화물을 줄이시게 되거든요. 탄수화물을 줄이시게 되면 어떻게 되냐? 떨어지시게 돼요. 그 순간에 폭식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건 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뇌에서 안녕하십니까. 아주대학교병원 비만클리닉을 담당하고 있는 가정의학과의 김범택 교수입니다. 비만한 환자분들은 일반적으로 굉장히 기운이 없어 하시고 힘들어 하세요. 그리고 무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건 어려워하시고, 그 중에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뭐냐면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일이시거든요. 과학적 근거들로 오늘 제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무언가 이렇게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고 마음의 안정을 가지려고 하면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되거든요. 그 준비를 도와주는 호르몬이 세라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이에요. 세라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은 우리를 안정시켜주고 위에 포만감을 주기도 하고 기운이 이제 다운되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되는데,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 스트레스를 견디게 해주는 역할을 하시게 돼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게 되면 그 스트레스를 견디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이제 코티졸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 코티졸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오게 되면 우리 몸에 부담을 갖기 때문에 그거를 조절해 주는 작용을 하는 게 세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작용을 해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수록 스트레스에 너무 많이 세로토닌을 써버리게 되면 실제로 포만감을 느끼는 데는 부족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포만감을 더 느끼게 하기 위해서 평소보다는 더 많은 음식을 먹게 되게 됩니다. 또 그뿐 아니라 우리가 세로토닌이 부족하게 되면 기분이 나빠지고 다운이 되게 돼요. 우울하게 됩니다. 사람은 우울해진 것을 막기 위해서 혈당을 많이 올려주는 음식물, 대표적인 게 밀가루 음식들 있죠. 국수라든가 아니면은 어, 빵이라든가 어, 이런 음식들을 먹게 되게 되는데, 먹는 족족 지방으로 더 많이 쌓이게 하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자꾸 체중이 늘어나게 되죠. 사실 이분은 스트레스에 견디기 위해서 그 음식들을 먹었는데 자꾸 체중이 늘어나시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시냐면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세요. 다이어트 하는 방법 중 대표적인 게 이제 탄수화물을 줄이시게 되거든요. 탄수화물을 줄이시게 되면 어떻게 되냐? 반대로 세로토닌이 떨어지시게 돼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냐면은 처음에는 잘 견디시게 되는데 점점 점점 우울해지시고 또 어느 순간인가 스트레스가 견디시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무너져 내리세요.
그 순간에 폭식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더 우울해지세요. 체중도 늘어나는데 이것도 조절을 못하는 그런 사람인가 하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포기를 하시고 음식을 가리지 않고 막 드시게 되거든요. 뭔가 조절하려고 하는 능력을 잃어버리시게 돼요. 그렇게 되는 건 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뇌에서 그런 것들을 조절해주는 호르몬이 세로토닌인데 그 세로토닌 자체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시거든요. 무기력이 학습이 되시게 됩니다. 세로토닌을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올리는 방법을 저희가 찾게 되면 다이어트에도 성공하실 수가 있고 우울한 감에서도 벗어나실 수가 있고 쉽게 우리가 포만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우리 행복 호르몬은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에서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 음식들을 잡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것들의 대부분은 단백질 종류입니다. 그래서 고기라든가 생선, 연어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충분히 잡수시게 되면 그만큼 세로토닌이 많이 생기게 돼요. 두 번째, 적당량의 탄수화물을 섭취를 해 주셔야 돼요. 밀가루 음식 같이 또는 떡같이 급격하게 혈당을 올리는 거는 좋지 않고요. 천천히 혈당을 올려주고 그 올라간 혈당이 일정하게 유지되게 해주는 음식이 좋거든요. 그런 음식들을 복합당 음식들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복합당 음식들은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현미, 잡곡 같은 것들이 될 수 되겠고요. 우리가 세로토닌을 꼭 음식으로만 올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가장 간단하게 세로토닌을 올리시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일찍 주무시는 겁니다. 여덟 시간 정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주무시잖아요. 한 시간 적게 주무실 때마다 비만하게 확률은 이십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또 하나, 어, 드리고 싶은 거는 긍정적인 마인드예요. 다이어트는요, 실패를 전제로 해요. 우리는 매일 다이어트를 하면서 매일 실패를 하거든요. 근데 실망하실 필요 없어요. 예, 예. 어, 시-, 내일 또 하시면 되는 게 다이어트입니다. 그러니까 난 안 돼 이렇게 체념하시게 되면 그런 체념 자체가 뇌에서 세로토닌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비만은 일종의 무-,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고쳐주지 않으시면 아무리 약을 쓴다고 하더라도, 어, 비만에서 벗어나시기가 참 쉽지 않으세요. 항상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시고 자기를 격려하시는 것 자체도 이런 무력감에서 벗어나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비만을 극복하는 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멋진 연말 잘 보내시고 내년에 멋진 다이어트, 자신감 있는 다이어트로 멋진 인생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내년에도 건강하세요.